자, 우리 저 박춘희 청장님이 도착하셨기 때문에 잠시 후에 포럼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어, 강사 선정은 그 박춘희 청장님을 어, 선택하셨는데 사실, 사실상 무지하게 어려웠습니다. 그 박춘희 청장님을 강사로 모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송파구청의 박춘희입니다. 어, 오늘이 우수죠. 어, 대동강 물도 풀린다는 그런 우수인데 사실 올겨울 참 많이 추웠습니다. 아, 그렇게 추운 만큼 또 여기 기업하시는 분들도 물론 잘 되시는 분도 계시지만은 또 추위를 많이 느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이렇게 어, 우수가 되어서 어, 대동강 물이 얼음이 다 녹듯이 우리 여기 기업하시는 분들도 아, 정말 어려움이 다 녹듯이 다 녹고 그리고 새로운 봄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이럴 때 우리 교회에서는 이런 말 하고 나면은 아멘 이렇게 하거든요. 그런데 우리 송파포럼에서는 뭐라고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Hi 뭐 이렇게 뭐 좋아 뭐 예, 이런 말 하면 좋겠습니다. 그렇죠? 다 어려움은 다 봄눈 녹듯이 녹고 새로운 봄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아, 네, 좋습니다. <laughs> 아, 제가 약간 유머 하나 하겠습니다. 아, 어떤 이제 주부가 정말 휴대폰이라는 휴자도 몰랐어요. 근데 휴대폰을 하나 샀거든. 휴대폰을 사가지고 이렇게 저렇게 써보니까 이제 아들이 문자 보내는 방법을 막 가르쳐 줬습니다. 엄마한테. 그러니까 문자를 이렇게 이렇게 보내보니까 굉장히 재미가 나거든요. 너무 신이 나서 회사에 있는 남편한테 문자를 보냈는데 그 내용이 여보 사랑해 하면서 하트 모양도 또 특수문자 뽕뿅 해가지고 그 보냈어요. 조금 있으니까 그 남편이 전화를 해가지고 씩씩 거리면서 화를 내는 거예요. 그래 왜 그런지 난줄 알아봤더만은 여보 사망해 해가지고 하트로 뿅뿅 그렇게 보냈습니다. 에, 그 글자 한자 차이가 이렇게 엄청난 결과를 가져오죠. 사실 이와 마찬가지로 또 글자 한자가 엄청난 결과를 가져오는 것이 님과 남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아, 오늘 어, 여러분들과 제가 정말 남이 아닌 서로 사랑하고 마음이 통하는 님으로서 제가 비록 강의를 못하더라도 거기에서 즐거움을 얻고 많은 유익을 얻어가는 그런 귀한 시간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이때도 또 Hi. <laughs> 네, 감사합니다. 어, 사실 송파포럼에 제가 여러 번 참석은 했었습니다. 그때마다 뭐 축사라든지 인사말은 했지만은 강의를 하기로는 오늘 처음입니다.